오랜만에 또 이렇게 같이 걸으니까 기분도 좋은데? 어.
야, 너랑 너랑 걸어본 적이 없어.
미안해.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갈아입으신 거 맞죠?
어, 맞아.
집에서 나오신 거 아니죠?
아니야, 너무 너무 춥잖아.
빙수시다.
왜 이렇게 찍어? 응? 왜 이렇게 찍냐고.
입술이 없는데요?
입술이 없어? 찾아봐. 윤종신이 팥빙수만 아니었어도 냉면하고 바다의 왕자 이걸로 여름 다 먹는 건데. 빙수야 박명수. 가장 중요한 게 팥빙수는 팥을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 거야. 설탕을 얼마나 넣냐에 따라 다르고 어떤 팥을 썼냐가 달라요.
자주 가는 빙수집은 없으시고?
아, 자주 가는 빙수집은 없고요. 제가 여기는 알아요.
여기가 전참시랑 수요미식회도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너도 먹으려고? 어, 옆으로 들어와.
사주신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인사하길래 에? 그랬더니 결혼 할명수에서 봤다고 어떤 모르신 분이 그래서 저 아닙니다 그러고 도망갔어요.
모르신 분.
시그니처 팥빙수 한번 맛을 좀 볼까요? 그러면? 예. 하나 걱정인 건 뭐냐면 찌양이 그랬거든요. 디저트가 잘 안 나온다고 조회수가. 일단은 이, 여기가 이제 동빙고동이죠. 여기가 원래 이제 조선시대에는 여기 이제 그 얼음 창고가 있었죠. 얼음 창고. 그래서 임금님들이 여기서 이제 얼음을 가지고 이제 화채도 해서 드시고 팥빙수 해서 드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촬영 저 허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저 여기 자주 왔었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자주.
사모님하고도 오셨었어요.
오.
실제로 집에서도 여기 많이 시켜 먹어요. 먼저 이게 이게 이제 그 시그니처 오래된 거예요. 이게 이게. 이 떡 보세요, 떡. 쫄깃쫄깃하게 생겼죠. 이거하고 팥하고 밑에 이제 얼음인데 이, 내가 볼 때 이 얼음은 그 우유를 얼린 것 같지는 않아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보통 많이 젓잖아요. 전 잘 안 젓어요. 얼음하고 양을 맞춰서 떠요. 이거를 자꾸 젓잖아요. 그러면은 얼음이 녹아서 맛이 없어져요. 이렇게 먹어야 이게 팥빙수 제맛이. 이게 팥빙수다 그 맛이에요. 그러니까 팥빙수의 기본이 기본. 씹었을 때 그 팥의 그 느낌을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너무 달지 않아요. 떡하고 팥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삼십 년 이상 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이번에는 딸기. 딸기 빙수는 지금 위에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있고요. 딸기에다 설탕을 섞어서 좀 이렇게 만든 그런 거 뭐라 그러죠? 그거를? 딸기잼 만든 과정에서 일찍 뺀 것 같아요. 음, 저는 원래 이렇게 먹어요. 섞지 않고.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요.
굉장히 자극적이지 않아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 이거, 이것도 합격이에요. 아, 제가 뭐 불합격을 한다고 해서 뭐 달라질 건 없는데.
아이스크림은 바닐라 아이스크림인가요?
음. 야, 여기는 단맛이 좀 덜해서 먹기가 더 편하다. 팥빙수 먹으러 가자면 이 정도는 돼야 돼요.
팥빙수의 정석이다.
아, 기본. 맛있어? 음. 이거 남이 사주니까 맛있는 거야. 여기 써있잖아. 기본에 충실한 팥빙수. 그러니까 진짜 기본이 여기는 완전히 돼 있는 거야. 아, 축제구만, 축제 지금 축제. 찍어줘. 아, 축제구, 축제구만. 가자. 잘 먹습니다. 변하지 않은 맛 감사합니다. 예, 예.
웨이팅 진짜 많아요.
야, 그럼 빨리 나가줘야지. 진짜 팥빙수 하면 내가 아니고 윤종신 아니야, 윤종신? 시간 되면 와서 팥빙수 한 거로 하라고 하면 어떨까?
어, 명수야.
어, 형.
어.
잘 지냈어?
<laughs> 그러니까 이런 가식적인 건 좀 하지 마.
<laughs> 연기를 못하겠어. 어제 통화했잖아.
그러니까 말이야. 어제 통화했는데 뭘 또 전화하고 그래.
아, 그게 아니라 그러면 저기 종로로 와, 종로로. 거짓말은 못하겠네요. 예, 얘기해놨어요. 그래서 아, 팥빙수를 부른 윤종신 씨와 함께 맛있는 팥빙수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종신이 형 왔어?
여기.
아, 그러면 이제 도착한 걸로 하고 안에 가서 모른 척 하자.
주작 방송. <laughs>
페이크 다큐지, 페이크 다큐. 어.
스타일 루틴.
아, 다리가 지금 내가 지금 저, 저 살 빠져가지고 지금. 아직도 안 나와. 저, 저 축제차에서. 좋니? 아니 생각 좋아? 아, 본능적으로도 있지. 워워워워워 내가 택했던 뭐냐 그다음에. 그다음 그거 있잖아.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나. 왜 교복을 벗고 만나? 저 청소년들 듣는데 교복을 벗고 이런 얘기. 아프다. 왜 안 나와? 페이크 다큐 진짜 못하네. 나와야지 또. 아,
우리 여기 딱 한 시간 빌렸는데.
어, 큰일 났네 이거. 그냥 먹으면서 나가야 되겠다 그러면. 아, 이거 맛있습니다. 이러면서 나가야 되겠어.
어.
빙수야, <laughs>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야, 언제 노래하는 거야?
아니, 우리가 저 팥빙수 투어를 하는데 그래도 저 팥빙수의 주인공은 윤종신 아니야.
야, 언제 팥빙수야? 이천 년대 초반이야.
그러면
김대중 대통령 땐 거 알아? <laughs>
아니, 팥빙수에다 정치색을 담진 말고.
아, 정치색 아니야. 때가 그때라고.
아, 짭짤하지 여름 때.
그럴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그냥 어.
아, 그래? 그래도 팥빙수의 주인공이니까 예, 팥빙 인사는 안 해도 돼.
네, 아 안 해도 돼? 뭐 형식적으로 안 해도 되지?
어, 인사는 안 해도 되고 일단 나와 준 거니까 좀 재밌게 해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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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종류가 엄청 많다.
예, 근데 여기가 그 일단 기본 팥빙수 맛을 한번 보고 옥수수 빙수. 아니, 어떻게 지냈어 요새?
나는 요즘에 방송 한 두어 개 하고 월간 윤종신 하고.
응, 유튜브 하잖아.
나는 본격적으로 안 하고 뮤직비디오만 올리는 채널인데 가끔 뭐 술 한 잔씩 먹고 라이브하고 이러는 거 한번 하지.
아, 어, 음, 어, 할명수는 본 적 있어?
없어.
남 일에 관심이 없어.
아, 너 에스엔에스 마팔이었거든? 근데 내가 너무 까분다고 끊었어.
아니야 아니야.
마팔을.
아, 너무 많이 팔로잉을 해서 내가 정신이 없는 거야, 타임라인이.
아.
이게 서로 교감이 없는 사람들이. 근데 너랑 교감이 없더라고. 소리 소문 없이 내렸는데 그걸 알았더라, 네가.
근데 내가 얘기했더니 또 다시 또 해줬어.
이거 유튜브 아니야?
유튜브야.
어, 그럼 뭐 인스타라고 하면 되지 뭘 자꾸 에스엔에스래. 공중파야?
잘난 척을 해 갑자기.
<laughs> 어, 와, 이거 뭐예요?
옥수수 빙수고요. 이거는 후추고 기호에 따라서 뿌려 드시면
옥수수 빙수.
후추요?
후추도 넣어요?
뿌린 게 나아요? 안 뿌린 게 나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안 뿌리고 먹는데
그러니까.
어.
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아, 드시죠, 예, 예.
예.
맛을 한번 보세요.
음. 야, 이거 옥수수도 엄청 좋은 아이디어다. 아, 그러니까 이게 뭐라 그러지?
아, 선생님, 이게 뭐야? 사장님, 뭐야, 이거?
어, 기가 막힌데요?
아, 저, 아, 죄송, 말을 놔서 죄송해요.
예. 네. 상상이 안 갔거든, 지금? 와, 진짜 맛있다.
이게 맛있네.
와, 엄청 달달하고 속 안에도 있어.
콘스프인데 굉장히 단 콘스프 있죠? 그거를 빙수에 쏟은 것 같아요.
근데 옥수수 풍미가 완전히 살아있어요.
어. 후춧가루 한번 쳐볼게요. 아, 잠깐만, 머리가 여기다 좀 치고요. 예.
너도 열심히 한다.
탈, 탈모 없어?
<laughs> 열심히 한다.
이거 하나야.
<laughs>
스프에다가 보통 우리 후춧가루 뿌려서 먹잖아요. 그런 느낌인데 난 뿌리니까 좋은데? 종신이 형은 사람이 좋은 게 그래도 한 번에 보통은 안 받잖아요. 이제 부대 끼고 이제 귀찮으면. 근데
아니, 내가 어 나갈게 하고 나서 약간 후회했어. <laughs> 좀 귀찮아서. <laughs>
삼십 년 전에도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이였는데 그렇게 멀리 하고 그러면 안 돼.
우리 데뷔한 지가 이제 삼십 년이 넘었어요.
팥빙수 나왔습니다.
형, 그리고 저 먹방 처음 해보지?
어.
그럼 이렇게 바로 먹으면 안 돼.
어, 그러니까 맞아.
자,
뜨고 후회했어. <laughs> 내가 뜨고, 아, 맞지. 팥빙수 얘기해줘야 되는데.
어, 예, 해줘야지. 형이 팥빙수의 주인공이니까 설, 설명 한번 해줘.
아, 팥빙수. 위에는 콩가루가 보통 팥을 위에다 뿌려주잖아요.
예. 어.
근데 이게 지금 속 안에 있어요.
어.
보시면
야, 조, 잘하네.
이렇게 이렇게 속 안에 팥이 있습니다.
음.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했다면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
아, 백, 백, 백.
어, 그래. 그러면 좀 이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안 달게 하셨네요. 어, 그게 너무 좋아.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야.
응, 그러니까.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고 팥이 살아있으면서도 달아.
응.
잠깐만, 잠깐만.
내가 이천 년대 중반에 팥빙수 사업을 한번 해볼까 그런 생각도 했었어.
음, 근데 왜 안 했어?
회사도 해보고 했더니 나는 사업 체질은 아닌 것 같았어.
아, 이게, 이게 쉽지 않아요.
어.
잠깐만, 이 단맛을 잠깐만 표현을 해드릴게요.
와, 주제를 확 끊는구나.
쇼츠용이에요, 쇼츠용. 이거 많이 먹네. <laughs> 그럼 앞, 앞에 것도 같이 가지고 그랬어. 그래봐야 한 시간도 안, 안 걸리는데, 와, 옥수수 빙수는 정말 맛있네요.
말하다 갑자기 바꿔.
좋지, 좋지.
아, 되게 지저분하게 먹는다.
아, 아니, 이게 빨리 녹아서 그래.
원래 아저씨들이 막 이렇게 뭐 뭐든지도 모르고 먹어요.
아니야, 빨리 녹아서.
팥이 맛있고 옥수수 빙수는 아 이거는 이 계절하고도 잘 맞고 담백하고 고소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옥수수가 씹혀서 좋아. 음. 젊은 사람들이나 어른들이나 다 좋아할 것 같은데. 어.
예, 이건 뭐.
전에는 어떤 데서?
전에는 그 동빙고동인데
야, 동빙고는 동네가 팥빙수하고 딱인 동네네.
거기
왕한테 가는 약간 차, 차게에서 먹는 거 거기서 한 거잖아.
그게 아니고 거기에 이제 얼음을 보관해놨지 동빙고에서.
아, 그건 거야.
어, 그런 이제 얼음을 이제 임금님한테 이제 얼른 갖다 드리려고.
그거 내가 그 얘기한 거잖아, 지금.
형은 차게 해서라고 그랬지만 얼음을 얼음 얼음 빙자를 쓰니까
그 얼음을 차게 해라고 먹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게 형이 차, 차갑다는 것은 그냥 차가운 음식을 그냥 얼음이라는 얘기를 안 했잖아.
얼음을 차게 하기 위해서 얼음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얘기 하는데 얼음 얼음 얘기는 안 했잖아. 근데 이제 그리고 제가 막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섞어서 먹지 말고 한 번에 먹어야지.
야, 그래야 마, 아, 그래야 섞이잖아. 처음에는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이렇게 섞어서.
아 이게 다 섞으면 나중에 묽어져서 맛이 없더라고.
음, 음. 아. 근데 그게 맛있잖아. 이렇게 살짝 한, 한 두어 번만 비벼서.
음.
어, 하나 더 먹어볼까요? 네. 아, 왜냐면 여기 다 먹어보고 싶긴 한데.
쑥쑥 뭐야 쑥쑥. 쑥빙수 쑥빙수.
쑥, 쑥.
어, 우리 우리 나이가 쑥 나 쑥 좋아하는 나이에요.
아, 쑥.
쑥 좋아하는 나이.
나 떡도 쑥, 쑥떡 좋아해.
어, 어 맞아.
근데 와, 완전 쑥색이야, 쑥색.
오 이거 뭐야?
행운 쑥쑥 빙수라는 제목인데요. 위에 클로버는 식용으로 드실 수도 있고 해서 클로버가
아,
이거 찐 클로버예요 아니면 그냥?
네, 식용 가능한 샐러드.
클로버요. 우리 어렸을 때 클로버 먹었잖아. 기억 안 나?
아니 나는데 이제 이거 이파리 붙여가지고 네 개로 만드는 경우도 있거든. 진짜 클로버가 아니고.
어. 야, 이거 게임해도 될 것 같아.
이거 먼저
밑에부터 파먹다가 누가 쓰러지나. 예능에서 많이 했잖아. 이렇게 파가지고.
해볼 해볼래요 그러면?
먹자. <laughs> 클로버부터 먹을까?
아니 아니 밑에서 풀이잖아. 팥빙수의 주인공 윤종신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쑥빙수예요, 이거는.
응? 어 이것도 맛있다.
쑥 맛이, 그러니까 여기는 보니까 저 재료들의 이름이 그냥 건성으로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 옥수수는 옥수수, 쑥도 웬만한 쑥떡보다 쑥 맛이 더 나.
형 쑥 넣어봐 한번.
어.
어, 팥 있다, 팥, 팥, 팥. 쑥하고 팥하고 또 이게 궁합이 좋잖아. 쑥떡에도 팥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음.
근데 이것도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그러니까 형이 좋아하는 거야. 이 쑥빙수는 상당히 진짜 훌륭합니다.
행운 쑥쑥 빙수야.
근데 팥빙수는 어떻게 만들게 된 거야, 노래?
그 앨범이 구 집인데 여름 앨범이야.
아.
완전 처음에는 그냥 모던 락 곡을 썼는데 나는 이 곡이 되게 장난스럽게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가사를 좀 재밌는 가사를 써보고 싶은데 여름의 대표적인 음식이 뭐지?
아.
그래서 초록창에 검색을 했어. 팥빙수를. 그랬더니 팥빙수 만드는 법이 쫙 쓴 거야. 그래서 그걸 그냥 가사로 다 옮겨줬어.
근데 이게 이렇게 뜰 줄 알았어?
아, 근데 내 노래는 나오자마자 뜨는 뭐 항상 시간이 걸려. 여름이 거의 갈 때쯤 어, 반응이 오더라고.
갑자기 난리 난 거야? 팥빙수 장사하시는 분들이 뭐 thanks letter 같은 거 보낸 적 없어?
그때만 해도 이천일 년도만 해도 이렇게 팥빙수 전문점 같은 거 없었어.
어, 어.
빵집에서 팥빙수 팔고 제과점에서 팔고.
자기 노래 때문에 그랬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지. 미리 본 거지 내가 세상을. 이게 진짜 이천일 년 구십 년대만 해도 우리나라가 지금보다는 그렇게 잘 살지 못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디저트 하나로 식당이 생기는 건 드물었지.
그 팥빙수 하나로 여러 소상공인 살렸네. 이야, 대단하네. 상공회의소에서 뭐 연락, 연락 없어? 뭐 고맙다고.
없어 없어.
은탑 산업훈장 이런 거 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앞으로 뭐 또 이런 계절송이나 이런 또 음식이나 이런 거 가지고 할 생각 없어?
나는 뭐 많이 했지.
어떤 거 했는데?
영계백숙.
영계백숙은 이제 정준하랑 같이 한 거고.
핫바도 하고.
경림이가 불렀잖아.
핫바는 좀 핫바 시장이 작아.
왜 핫바 괜찮아. 야, 너 휴게소, 휴게소를 무시하는 거야?
핫바는 좀 인간적으로 너무하잖아.
아니야.
아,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작곡가인데
그거는 심지어 발라드야, 발라드. 싸늘히 식은 핫바 핫바. 되게 추억의 추억의 아니 옛날에 지금은 간장 종지를 따로 주잖아요. 기억나? 옛날에 포장마차 들어가면 이만한큼 간장 종지가 있는데 사람들이 그거를 다 모든 사람이 같이 썼다니까?
같이 지금 먹었지, 같이. 같이 먹어. 같이 먹었어, 같이.
처음에 넣는 거 이해되지? 입에 넣어 먹잖아. 그 다시 넣어. <laughs>
아, 근데 이게 그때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티비 틀었는데 일 위 후보!
떡볶이 있잖아요.
명수형 떡볶이가 나온 거야. 어? 뭐야? 왜 내, 내가 이 위 올랐어? 내가 그래서 야, 그래가지고.
그거 예림이랑 부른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종신이 형한테 전화한 거야. 형, 예림이 저 피처링 해주면 안 돼? 그래 해! 바로 해준 거야. 너무 지금도 고마워. 그, 그것도 맞는 거 아니야? 요즘 난 온라인.
어, 온라인.
아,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어?
아, 그냥 뭐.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떻게 천재 작곡가야. 자, 그럼 이제 팥빙수의 주인공과 함께 마지막 곳으로 가서 팥빙수 마저 드시면 돼요.
갈까요? 아, 진짜. 어, 그냥 개연성은 없어. 그냥 가는 거야.
어, 없어, 없어, 없어요.
어, 없어, 없어.
아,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어우, 배불러. 이거, 이거 나오는 거야?
네.
<laughs> 오랜만에 또 이렇게 같이 걸으니까 기분도 좋은데? 어.
야, 너랑 너랑 걸어본 적이 없어.
미안해. <laughs> 어.
근데 두 분 진짜 동네 마실 느낌.
아, 아니 뭐 여름인데 뭐 어떻게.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골목골목에 팥빙수 집이 있다는 거야?
네, 근데 여기는 유명한 곳은 아닌데 옛날 감성.
어. 우리 그러니까 늙었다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여기는 민속 주점을 빌렸는데, 어, 그러니까 나이는 좀 있지만 그, 그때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여기 약간 동동주 먹어야 되는 분위기인데?
아니 그러면 뭘 보길래 내 거를 안 본 거야?
아니, 너무 많다니까. 너
이봉원 형 하는데 형 잠깐 나갔었잖아.
아닌데?
뭘 안 나가 나갔던데.
뭔 얘기야? 어, 안 나왔어.
정재형, 정재형.
근데 나도 재영이가 하는지도 몰랐어. 재영이가 전화 와서 종신 한번 나와줘 그래서 나간 거야.
그러면 어디까지 전화하면 나가죠? <laughs> 궁금해.
어? 아니야, 이제 이게 마지막이야. 아, 이제 못하겠어. 유튜브 마지막이에요. 이제.
나도 해줘야 돼, 나도? 나도?
어, 해줘야 돼. 나는 술 먹는 거 하나 있어. 라이브 하는 거, 술 먹고. 그 라이브도 한 곡 준비해야 돼.
라이브는 뭐 내가 할 수 있어. 하면 되고.
라이브. 라이브.
보정은 해, 보정은 해줘.
튠 해주면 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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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저희 채널에도 음악 콘텐츠 있어요.
아, 우리 우리도 또 얼마 전에 이제 잔나비가 나와서 같이 또 이렇게 했었거든.
어, 어, 어.
나와줄 생각 있어?
뭐 또 나오라고? 아니, 끝이라니까. <laughs> 아, 이제 오늘 유튜브 고별 방송이에요. 저 이제 안 합니다. 어, 귀찮아.
어, 이거 이것도 옛날 빙수인데.
와, 이거 전혀, 이거 되게 전통적인 옛날 빙수다. 와.
팥은 어디서 가져오세요? 팥은?
직접 하신대.
아, 팥 하시는 거예요?
이거 정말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보던 제과점 빙수랑 비슷한 거야.
근데 솔직히 이런 얘기하면 그런데 원래는 내가 다 여름을 다 먹었거든. 형이 팥빙수를 치고 들어오는 바람에 삼십 퍼센트 뺏겼어 지금.
야, 야, 팥빙수 내가 너 먼저 냈어, 그거보다.
어?
이게 딱 팥빙수 가사에 나오는.
맞아. 어, 이거 후르츠 칵테일도 있고. 팥 넣고 푹 끓인다.
어.
설탕은 은근한 불, 은근한 불에 끓여야 돼.
그리고 자, 졸인다 졸인다.
서서히 졸인다, 졸인다. 졸여야 돼.
그다음 어.
빙수기 얼음 넣고 밑에는 예쁜 그릇.
어.
뭐지 그래? <laughs> 야, 이거 말로 하니까 모르겠다. <laughs> 빙수기 얼음 넣고 밑에는 예쁜 그릇 얼음이 갈린다 갈린다.
어. 린다 갈린다.
뭐 이런 후르츠 칵테일에 국물은 따라내고 과일만 건진다 건진다.
그래. 진다 건진다.
이거 안무 이거야. 건진다 건진다.
음악 방송 했어?
어.
음악 음악 방송 했어?
<laughs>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솔직히 했어. 나 이 박사인 줄 알았어. 이 박사. <laughs> 이, 이 박사 아니야, 이 박사.
아, 이거는 공연인 것 같은데. 아.
아니야. 뒤에 왜 댄서가 한국무용이야.
<laughs>
이때도 말랐네.
어때? 근데 몸이 안 좋았었어. 팥빙수를 불 때가 아닌데. 건강이나 챙겨야 될 텐데.
이거 맛 좀 보시죠, 그러면. 팥 여기서 만든 거 맞네.
맞아.
내가 깡통팥을 알거든. 그건 엄청 달아요.
그리고 우리 어렸을 때 먹어보던 전형적인 전통적인 팥빙수.
음.
음. 그리고 이거는 딱 비벼서 먹어야 돼.
이, 이거는 좀 비벼야 돼. 이거는 재료들이 많으니까. 한 십여 년 전만 해도 형 막 김구 선생님처럼 막 왕진 가방 들고 다니고 막.
아, 어느 순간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지더라고.
어.
그냥 스타일리스트 갖다 주는 옷 입고 나이 드니까 그런 거가 좀 덧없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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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그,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면 우리 저 방송 함께 엠지 세대들에게 성공한, 성공한 기술.
나는 사실 내가 엠지라면 별로 안 좋아해. 그 너무 어른들이 그냥 그분 지어 먹는 거잖아. 우리도 한때는 젊은 애들이었고. 그러니까 우리 때는 뭐 X세대, 오렌지족, 야타족, 야타족 아닌가?
누가 탔겠냐, 차에?
<laughs> 그렇게 말 만들기를 좋아하는 것 같아.
에이.
난 여전히 그냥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가 제일 좋은 표현 같아.
나는 그냥 젊은 층, 노인층 얘기 나눴으면 좋겠어.
너 노인이야, 젊은이야?
아니, 왜냐면 젊었다는 게 내가 오십이 넘고 육십이 넘어도 내 자신이 젊은이라고 생각하고 꾸미고 다니면 젊은이야.
근데 우리 나이 애매하지. 우린 젊은이라고 하기엔.
그래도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은 나보고 어디서 이 젊은 놈이 그러잖아.
어, 그래? 그런 얘기 들어?
그럼 할아버지랑 싸우면 그래. 어디서 이 젊은 놈이 버르장머리 없이 그래. 근데 형은 저 아이들도 키우잖아.
딱 담당하는 본부장들이 다 해. 심지어 노래들 나와 딱 들어보면 나는 육 번하고 칠 번이 좋으니까 이 곡은 밀지 마. <laughs> 내가 그렇게 얘기할 정도야.
좋아하니까 밀지 말라고?
어, 어. 내가 일거수일투족 다 해야 되는 회사는 그냥 구멍가게.
영입 생각은 일도 없으세요?
영입?
영입 생각은 일도 없.
영입? 어, 없어. 그리고 우리 어렸을 때 먹어보던 딱.
음. 음.
음.
아무튼 오늘 나와줘서 고마워요.
아, 되게 편집하기 좋게 방송한다.
쇼츠로 나갈 게 많아.
원테이크로 살린 건데도 편집한 것 같아. 툭툭 쳐서.
아무튼 저는 저 종신이 형 해하는 유튜브에 언제든지 오다, 오다만, 오다만 주면 제가 나가겠습니다.
사용권 주는 거야? 이용권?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맙잖아.
근데 리얼 술 드시면 노래 잘 안 되실 것 같아요.
아니야, 못해도 돼.
아니 나는 아니 근데 아니야 내 요새 노래 되게 잘해.
근데 우리 분위기로 가는 거야.
어?
그리고 A 마이너 D G C A 마이너 A 마이너 D G A 마이너 A 마이너 뭐랬지 내가?
에? 오.
A 마이너.
D, G, C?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버논 씨, 할명수에 나오셨는데 그냥도 안 나오셨다면서요?
제가 오늘 개인기를 준비했어요.
예, 개인기. 네.
괴물에서 변희봉 선생님이 오징어 다리가 하나가 없어졌어. 여기까지입니다.
선배님이 개인기 많으시니까 하나 알려주세요.
제가 언제 재벌집 막내 아들이란 얘기를 했던가요? <laughs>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한 거야. 어? 지금 한 거야. 한 거야. 감사합니다. 구독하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뭐해 지금? 구독해!